아, 뒷땅이다.
지금 뒷땅이 나오면서 공도 조금 아마 왼쪽으로 갔을 거고 훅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
맞아요.
요즘 인아웃의 늪에 갇힌 거야. 훅의 늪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떻게 하면 인아웃의 늪에 갇히느냐 하면 백스윙을 한 다음에 여기서 조금 완만해져야 된다. 가파르게 엎어치면 안 되는 건 맞잖아. 그래서 손이 실제로 이리로 가면 안 되니까 내려오는 연습도 하고 안에서 돌아 들어오는 연습도 하면서 궤도가 좋아졌는데, 계속해서 지나치게 하다 보면 백스윙 top에서 전환 과정 때 잠시만 완만해지면 되는데 계속해서 완만해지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in으로 들어온 거지. 그리고 몸도 일찍 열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몸은 편안하게 그냥 회전을 하면 되는데 자연스럽게 여기를 잡아두면서 또 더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거지. 만약에 몸이 돌았으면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건데 더 좋은 궤도로. 근데 몸도 잡아두면서 백스윙 top에서 완만해지고 계속해서 완만해지면서 1위로 들어오는 거야. 클럽 헤드가 너무 낮아지면서 뒷땅이 쉽게 날 수 있는 거고, 인아웃의 궤도기 때문에 우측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조금 닫아서 로테이션을 할 줄은 아는 거지. 급하게 해야 되거든. 여기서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 자연스럽게 점진적으로 클럽 페이스가 로테이션 되면서 이렇게 빠져주게 되면은 인위적인 손목 사용 없이 공을 칠 수 있는데, 이미 너무 인사이드로 들어와서 그냥 갔다가는 클럽 페이스가 열리거나 여하튼 우측으로 가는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빠르게 확 돌린다는 거야. 손등이 거의 하늘을 보도록 확 덮어버리는 거지. 곧장 들어오더라도 클럽 페이스가 적당히 닫혀야지. 아니면 거의 스퀘어에 가까워야 되는데 땅을 봐서는 안 되고, 공을 치고 난 다음에도 거의 손등이 하늘을 보면서 클럽 페이스가 땅을 봐서는 안 되는 거지. 여하튼 여기서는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이 강해야 되고, 공을 치고 난 다음에는 클럽 페이스가 뒤를 바라보는 느낌이 강해야 되는데, 땅을 보고 땅을 본다. 이것은 극단적으로 닫히는 상황이거든. 그래서 지금 그렇게 되는 거야. 궤도가 인사이드로 빠지고 늦어진 클럽 페이스의 로테이션을 급하게 돌린다고 하다 보니까 손목을 과도하게 쓰는 상황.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을 치는 거지. 백스윙을 한 다음에 인사이드로 와서 탁 돌려버리는 그런 상황. 그래서 거의 훅이 날 수밖에 없는, 탄도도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이 훅의 늪, 인아웃의 늪, 또 빠지면은 정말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음. 어떡해.
가파르게 들어오는 그 궤도도 고치기가 힘들지만 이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음. <laughs>
그래서 이것을 고치기 위해서는 일단은 궤도를 인사이드에서 절대 들어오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해야 돼.
음. 오케이. 음.
top에서 잠시 완만해지는 그 순간은 존재하지만 그 다음에는 곧장 들어오는 느낌이 되어야지, 뒤에서 위에서는 잠시 완만해지는데 내려왔는데도 계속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쪽으로 와야 돼.
음.
근데 여기서 손목을 돌리는 그 습관을 그대로 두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완전 감겨.
음.
여기서 와서 감아버리니까 정말 극단적으로 왼쪽으로 가는 상황이거든. 그렇지만 그 순간을 견뎌내야 돼. 그 어려움을.
어떡해.
그러면 여기서 급하게 돌아가는 손목 회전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여기 왔을 때도 클럽 페이스를 볼게.
음.
살짝 닫혔을 수는 있지만은 거의 그냥 저길 바라보는 느낌이지 지면을 바라보지는 않는단 말이야. 여기서 공을 치고 난 다음에 빠져나갈 때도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땅으로 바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
음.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이 정도에서 클럽 페이스가 뒤를 바라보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서 지면을 바라보듯이 이렇게 확 감으면 안 되거든.
음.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 백스윙을 했지. 여기서 이리로 와야 되고, 이리로 오는 것은 사실 여러 가지거든.
음.
내가 의도가 있어야 되는 거고, 손등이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 인사이드로 빠지니까 손등이 조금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이고, 그리고 몸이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줘야 돼요. 몸이 이렇게 회전이 안 되면 뒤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몸이 회전이 되면 이쪽으로 오거든.
음.
그래서 온몸의 협력으로 일단은 내가 저리로 와야 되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일단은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너무 급하게 돌아가지 않도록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
음.
그래서 큰 아크의 in to in 궤도로 치는데 이렇게 돌지 않도록 릴리즈가 일어나야 되지만 손목을 쓰는 것이 릴리즈는 아니거든.
음. 음. 그래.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지나치게 보잉 동작을 심하게 하면 안 돼요. 한번 자세 잡아볼게. 백스윙 top 갔을 때 여기를 이렇게 너무 뒤로 이렇게 처지게 하면 클럽 페이스가 닫힌단 말이야. 그냥 편안하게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냥 이렇게 놔두고, 그치? 그 다음에 공을 칠 때도 좀 완만해졌는데 이쪽으로 와야 되고 한 이 정도면 충분하더라.
음.
그 다음에 공을 치고 난 다음에 빠져나갈 때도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줘야 돼.
음.
이렇게.
오케이.
그치? 이렇게 확 돌아가는 느낌이 없어져야 된다는 거지.
음. 여기서
일단은 궤도가 그리로 들어오는 것이 먼저야.
오케이.
감기는 거 걱정하지 말고 과감하게 이리로 와야 돼.
음.
근데 손목을 사용해서 억지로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릴리즈가 급해지면 안 되지.
음.
손목을 써서 이리로 오려고 하면 릴리즈가 급해질 수 있거든.
음.
백스윙 한번 해볼게.
어떻게 보면 내려오면서 몸이 편안하게 돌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리로 와야 돼요.
음,
그치? 여기가 아직도 각이 살아있잖아. 이 꺾인 각이, 그치?
음흠.
한번 해볼게.
좋아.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좋아. 백스윙하고 그리로 일단 오고 자연스럽게. 그렇지. 자신감 있게.
어때?
그 다음에 지금 몸이 멈추고 아직도 이렇게 했거든.
어,
그러니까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 없어야 돼요. 한번 해볼게.
어떡하지?
다시. 괜찮아. 자, 지금 여기서 정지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진행해 볼게.
음흠.
정지하지 말고 백스윙하고 이리로 오고 그냥 가고. 그렇지. 지금 나쁘지 않거든.
그래?
지금 공이 거의 스트레이트로 갔어요.
어, 그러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훨씬 좋아졌어.
어휴.
인아웃이 심해지면
음흠.
나의 경우도 드로우 구질이 많이 나오니까 조금은 인아웃이 있어. 근데 그 정도가 너무 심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인아웃이 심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
백스윙을 한 다음에 in에서 들어오고 팔로스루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지나치게 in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지. 그냥 다운스윙도 이렇게 오고 치고 난 다음에도 그냥 이리로 가면 되는데 지나치게 이리로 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지금 발생한 거야.
음, 음흠. 아, 그랬구나.
그래서 공을 치고 난 다음에 만세하듯이 이렇게 <laughs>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은 지나치게 인사이드로 들어왔기 때문에 팔로스루가 이렇게 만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
아, 만세 그만하고 싶은데.
자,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백스윙하고 이리로 들어오는 것이 먼저다.
음흠.
해볼게. 그냥 과감하게 그리로 들어와야 돼. 그렇지, 안 맞더라도. 그렇지, 팔로스루가 훨씬 좋아졌어.
그래?
지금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지금 공도 보면은 방금 공 같은 경우는 거의 똑바로 갔잖아. 그렇지?
어, 살짝 왼쪽으로 갔네.
많이 좋아졌어. 이리로 오는 게 먼저야.
오케이.
그렇지?
음흠.
해볼게. 좋아, 좋아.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
어떤가? 그래?
그렇지.
어, 오, 그러네.
거리도 이제 늘기 시작하고 휘는 정도도 이제 줄어들면서 점점 더 좋은 공을 치는 거야. 팔로스루 만세 아니에요. 그렇지? 좌우 대칭이면 좋아. 이리로 갔으면은 이리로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만세 안 좋아요.
음. 아, 정말 어떡해.
한번 해볼게.
좋아.
방금이 이제 원래 습관이 다시 나온 거지.
아, 어떡해.
손목을 급하게 인위적으로 써서 돌리는 그런 상황들.
어떡해. 이런.
손목은 인위적으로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왼쪽으로 가.
손목을 풀어주는 릴리즈랑 내가 손목을 사용해서 돌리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고, 인위적인 손목 사용은 정말 안 해야 되는 그런, 그치, 불필요한 동작이야.
피해야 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볼게.
음흠.
자, 그렇다고 손목에 힘을 주면서 <laughs> 잡을 필요도 없어.
힘줬어.
결국에, 그렇지.
손목을.
결국에는 손의 악력을 한 번도 변화를 주지 않고 인위적으로 사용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풀려지면 되는 거지.
아, 이걸 어쩌지?
스윙이. 해볼게. 자, 편안하게. 괜찮아요.
지금 어땠습니까?
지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최대한 노력은 했는데 아직 어떤 상황인지.
몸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몸의 회전을요?
그치?
오케이.
너무 top에서부터 돌려서는 안 되겠지만 좀 내려오다 보면 몸도 편안하게 같이 회전하면서 온몸의 협력으로 자연스러운 스윙을 만들수록 더 좋은 샷이 나와요.
내려왔으면?
해볼게. 백스윙하고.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훨씬 좋은 것 같아. 몸도 자연스럽게 돌면서 좋은 궤도로. 그렇지.
괜찮아요?
훨씬 스윙 좋아졌어.
아, 다행이다.
계속 연습하면서 오늘 거 기억하면서 이 인아웃의 늪, 훅의 늪에서 빠져나와야 돼. 아무튼 잘했어.
좋아요.